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복기할매불닭발! 날이 풀리니 야외 테이블도 나왔다. 테이블이 10개 남짓이라서 주말 6시 반 기준 만석이었다. 아무튼 우리는 불닭발 2인분, 계란찜 그리고 소주를 주문했다. 배우 한승연님, 크레용팝 초아도 다녀왔다고 한다. 그리고 대망의 백종원 3대 천왕에 나와서 더 유명해졌다. 야외 테이블 2개를 포함하더라도 자리는 굉장히 협소하다. 시원한 콩나물국이랑 추억의 샐러드 그리고 깻잎이 기본으로 나온다. 드디어 나온 닭발 2인분! 항상 닭발 시키면 양이 적다고 생각이 드는데 막상 먹다 보면 많아서 남기게 되는 마법 같은 닭발이다. 다들 알다시피 소주는 음식을 맛있게 먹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첫입은 당연히 오리지널로 먹어봤다. 오지는 불맛에 적당히 매콤 쫄깃하니 아주 맛있다. 하나만 올려도 괜히 깔끔한 맛이 나는 대파랑 같이 한번 먹어본다. 여기 닭발 먹을수록 더 맛있고 감칠맛이 돈다. 깻잎에 추억의 샐러드까지 싹 올려서 한 입 더 먹어본다. 여기 깻잎이랑 샐러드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깻잎이 시원한 향에 샐러드가 매콤함까지 잡아준다. 아, 이래서 3대천왕 나왔구나 싶어서 무릎을 탁 치게 된다. 여기 온 사람들은 이 조합으로 꼭 한번 먹어봐야 된다. 그리고 나의 소중한 계란찜이 나왔다. 보글보글 보슬보슬 뭉게뭉게 아뜨 아뜨. 나는 이렇게 국물이 자박자박한 계란찜을 좋아한다. 요 짭짤한 국물이 진짜 별미라고. 뜨끈한 계란찜 후후 불어서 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다. 마요네즈 좋아하는 분들은 요청하면 주시는데 마요네즈 콕 찍어서 깻잎에 올리고 샐러드 올려서 욤! 하면 이 조합이 당연 1등이다. 내가 추천하는 순서대로 먹어보면 아, 닭발에서 이런 맛이 나는구나 싶을 것이다. 울산에 3대 천왕 출연한 곳이 잘 없는데 여기 진짜 맛있다. 꼭 가보길 추천한다. 그럼 안녕!